네, 코원 코드 프리 무선 이어폰입니다. 씨엑스 세븐 모델이고 어, 일단 개봉기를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열게 되면은 어, 이렇게 충전 케이스가 있고 여기에는 그 ear cap이라고 해야 되나요? 네, 사이즈 맞게끔 아마 소대가 있고 기본적으로는 중 사이즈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충전 케이블 있고 이 안에는 어, 네, 설명서와 뭐 품질 보증, 뭐 에이에스, 네, 그런 부분이 내용이 적혀 있겠죠. 바로 한글로 나오면 좋겠는데 뭐 영어랑 일본어가 많이 있습니다. 일단 이거를 케이스를 좀 오픈해 보겠습니다. 네, 보면은 어, 케이스 안에 이렇게 무선 이어폰이 충전 어, 및 보관이 되고 있고, 이렇게 처음에 받으시면 여기에 어, 비닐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어, 꼭 제거를 해주신 다음에 어, 충전을 해줘야지, 이거 받고 어, 내 거는 충전이 안 돼요 이러실, 이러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제거를 하고 여기에다가 넣어줘야만이 네, 충전이 가능한 거죠. 충전이 되면은 이렇게 불빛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충전이 떼면은 안 되고 충전 중인 건 하얀색 불빛. 네.